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없으세요? 돈은 한정되어 있는데 어떻게 써야 제일 만족스러울까? 뭐 이런 거요. 오늘 바로 그 선택의 기술, 제약하의 최적화에 대해서 아주 재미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아요. 우리 인생이라는 게 사실 선택의 연속이잖아요. 뭐든 최고의 것을 원하지만 아시다시피 시간이나 돈 같은 자원은 늘 부족하죠. 피할 수 없는 문제인데 이걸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할 거냐면요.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도구를 하나씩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선택이라는 근본적인 문제부터 시작해서 산과 울타리라는 비유, 이거 진짜 재밌어요. 이걸로 개념을 확 잡아볼 거고요. 그 다음엔 라그랑즈라는 거의 마법 같은 레시피로 정답을 찾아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진짜 하이라이트인데 람다라는 녀석의 비밀을 파헤치면서 이 모든 것의 진짜 의미까지 알아볼 겁니다. 기대되시죠?
좋아요. 그럼 첫 번째 장부터 시작해 볼까요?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은 바로 이겁니다. 희소성이라는 아주 보편적인 문제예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는 딱 이거예요. 주어진 예산 안에서 내 행복을 어떻게 최대치로 끌어올릴까? 혹은 정해진 시간 안에 일의 효율을 어떻게 극대화할까? 바로 이게 제약하의 최적화의 핵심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가 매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자, 이제부터 이 복잡해 보이는 문제를 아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수학 얘기는 잠시만 접어두고 우리 다 같이 등산을 간다고 상상해 보는 거예요.
자, 우리가 최대로 만들고 싶은 그 행복이나 만족감 있잖아요. 그게 하나의 거대한 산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름하여 효용산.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행복해지는 그런 산인 거죠. 그럼 우리의 목표는 뭘까요? 당연하죠. 이 산의 가장 높은 꼭대기, 정상에 오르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문제가 하나 있어요. 우리가 이 산을 막 아무데로나 올라갈 수가 없어요. 왜냐? 우리에겐 예산이라는 제약이 있으니까요. 이 예산이 바로 우리가 절대 넘어갈 수 없는 울타리인 동시에 우리가 꼭 따라가야만 하는 정해진 등산로 같은 겁니다.
그렇다면 최적의 지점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우리가 걸을 수 있는 그 등산로 위에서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지점이겠죠. 이걸 그림으로 보면 산의 높이를 나타내는 등고선이 우리의 예산 등산로와 딱 하고 한번 스치는 바로 그 지점, 바로 그 접점입니다. 여기서 더 가고 싶어도 예산 때문에 못 가고 덜 가면 괜히 손해보는 바로 그 완벽한 sweet spot인 거죠.
자, 이 산과 울타리 비유, 그림은 정말 멋지게 그려지는데 그래서 그 접점을 정확히 어떻게 찾냐는 거죠? 눈대중으로 아, 이쯤이겠네 할 수는 없잖아요. 바로 이럴 때 수학이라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등장하는 겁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라그랑주 함수입니다. 이 함수가 진짜 천재적인 게 뭐냐면요. 우리가 오르려는 산, 즉 우리의 목표와 우리를 가로막는 울타리, 즉 제약, 이 두 가지 서로 다른 문제를 아주 영리하게 하나의 새로운 방정식으로 합쳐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복잡하게 두 가지를 볼 필요 없이 딱 하나만 풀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문제를 푸는 방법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체계적이에요. 딱 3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금 우리가 본 그 라그랑주 함수를 딱 세우고요. 두 번째는 각 변수들이 결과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그 순간적인 힘을 계산하는 거예요. 이걸 좀 어려운 말로 편미분이라고 하는데 그냥 영향력 측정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그 영향력이 딱 0이 되는 지점. 그러니까 더 이상 올라갈 때도 내려갈 때도 없는 그 완벽한 균형점을 연립방정식으로 찾아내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이론은 이쯤 하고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이 강력한 도구를 가지고 실제 소비자 선택 문제에 한번 직접 써먹어 봅시다. 어떻게 작동하는지 눈으로 직접 보자고요. 상황은 이렇습니다. 우리에게는 60이라는 예산이 주어졌어요. 이걸 넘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 돈으로 X1과 X2라는 두 가지 물건을 사서 만족감, 즉 효용을 최대로 만들어야 합니다. 자, 어떻게 사야 할까요? 아까 말씀드린 그 3단계 기억나시죠? 그대로 한번 적용해 볼게요. 라그랑주 함수를 세우고 각 변수로 편미분해서 0으로 놓으면 짜잔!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한 세 개의 방정식이 튀어나옵니다. 이제 남은 건 이 연립방정식을 푸는 것뿐이에요. 그리고 이 방정식들을 풀면 드디어 최적의 조합을 찾았습니다. X1은 7.5개, X2는 15개. 바로 이렇게 소비하는 게 우리가 가진 예산 60으로 누릴 수 있는 최대의 행복이라는 계산이 나온 거죠. 아, 그런데 잠깐만요. 계산하다 보니까 웬 그리스 문자, 람다라는 녀석의 값도 같이 나왔죠? 보통은 아, 그냥 계산 과정에 필요한 건가 보다 하고 쓱 넘어가거든요. 하지만 사실 이 숫자 안에 라그랑주 방법에 진짜 어마어마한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람다는요, 그냥 계산하고 남은 찌꺼기 같은 게 절대 아니에요. 여기에는 정말 깊은 경제학적 의미가 담겨 있거든요. 바로 그림자 가격이라는 건데요. 이게 뭘 알려주냐면 만약에 우리 예산이 딱 1만큼 늘어난다면 우리의 행복이 얼마나 더 커질지를 정확하게 숫자로 보여주는 거예요. 대단하죠? 방금 우리가 푼 문제에서는 람다 값이 3.75가 나왔습니다. 자, 3.75. 그래서 이 숫자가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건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이에요. 내 예산을 1 늘리는 게 나한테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일까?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대답인 거죠.
쉽게 말해서 만약 우리 예산이 60에서 61로 1만큼 늘어난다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최대의 만족감이 약 3.75만큼 더 커질 거라는 뜻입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라그랑주 방법이 정말 강력한 거예요. 그냥 답은 이거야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옥죄는 그 제약의 가치가 얼마짜리인지까지 알려주니까요. 아마 여기서 이런 궁금증이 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잠깐, 우리가 찾은 지점이 진짜 제일 높은 산봉우리가 맞아? 혹시 제일 낮은 계곡은 아니야? 예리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수학자들은 이것까지도 완벽하게 확인할 수 있는 도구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찾은 답이 진짜 최대인지 아니면 최소인지를 다시 한번 검증하는 거죠. 정말 빈틈이 없죠.
자, 그럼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제약하의 최적화는 한정된 자원으로 최고의 선택을 하는 기술이라는 것. 둘째, 라그랑주 방법이라는 멋진 도구로 목표와 제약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 셋째, 그냥 스쳐 지나갈 뻔했던 그 람다가 바로 우리 제약의 가치, 즉 그림자 가격을 알려주는 엄청난 비밀을 품고 있었다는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왜 우리가 함께 살펴본 건 그냥 복잡한 수학 공식이 아니에요. 이건 세상을, 그리고 우리 자신의 선택을 바라보는 새로운 틀, 새로운 관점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을 제약하는 것들, 뭐 시간이라든지 돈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규칙 같은 것들이요. 만약 그 제약들 중 딱 하나만, 아주 조금만 느슨하게 만들 수 있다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큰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람다는 과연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